저기 한쪽 목발만 쓸 때는 다친 발에다가 체중을 덜 주게 하기 위해서 목발을 한쪽만 쓰시는 건데 그걸 대부분 잘못하고 계신 경우들이 많아서 저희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반적인 환자분들이 목발 한쪽만 쓰세요 하시면 거의 이렇게 걸어오세요. 반대쪽 목발을 쓰시면 이쪽이 체중이 70%가 되고 이쪽이 30%가 되시는 겁니다. 그런데 반대로 이쪽만 체중 하나를 목발을 쓰시게 된다면 체중이 여기 50%, 여기 50% 가서 체중이 이쪽이 반대쪽에 쓰는 것보다 더 많이 가게 되는 거죠. 그래서 꼭 한쪽만 쓰시기 시작할 때는 반대쪽에 목발을 짚으셔야 됩니다. 자, 걸어볼게요. 네, 발과 목발이 같이 움직이는, 그렇죠. 이게 훨씬 자연스럽고 다친 발 쪽에 체중을 덜 가게 해서 다친 부위를 보호해주는 방법입니다.